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하신 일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일입니다. 그 일을 앞에 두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일과 그 일이 일어날 후에 있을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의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그런 말씀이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예수님의 뜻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데 거기에 무슨 뜻이 있는가, 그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 첫째, 그때 예수님께서는 잠시 후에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제자들이 예수님을 볼 수 없지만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은 예수님을 다시 볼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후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본다는 것은 제자들의 죄가 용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기 직전에 이 성령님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 Holy Spirit, 성령님의 가장 중요한 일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렇게 증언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난주에 말씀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죄인으로 생각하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이 성령님의 일은 전혀 이해할 수가 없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성령님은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증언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 성령님의 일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의와 죄와 심판에 대하여 밝히 드러내는 것은 유대인들의 생각과 전혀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은 유대인들은 성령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성령님을 몰라요. 예수님께서 이 성령께서 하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고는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있던 제자들이 의문을 가지고 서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아니, 도대체 무슨 말씀인가? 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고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간다고 하신 말씀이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제자들의 이 질문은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조금씩 이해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실은 그 자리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자리였던 것이거든요. 이 최후의 만찬 자리, 제자들에게는 매우 낯선 자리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완전히 정말 이방인 언어처럼 들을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자리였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마치 이방인과 같았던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 말씀을 조금씩 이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 이 말씀은 아주 깊은 뜻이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전부터 몇 번 이제 조금 있으면 떠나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러 나간 직후에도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 13장 33절 말씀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내가 조금 이따 가는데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가 없어 라고 주님께서 이렇게 13장 33절에서 말씀하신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4장에 보면 또 예수님이 한 번 더 말씀하셨습니다. 14장 19절에서 볼 수가 있는 말씀입니다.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잠시 후에 떠나심과 또 다시 볼 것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하신 말씀은 그 앞에 바로 직전에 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과 연결되어 있어서 더 깊은 뜻이 있는 말씀이었고, 제자들이 이 말씀은 뭔가 더 깊은 뜻이 있는 것 같은데, 분명히 주님 말씀하신 것이 더 깊은 뜻이 있는 것 같은데 뭔가 모르기에 서로 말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그 몇 시간 동안에 세 번이나 이 말씀을 하실까? 왜? 그 길지 않은 시간이에요. 이때 세 번이나 이 말씀을 하실까? 그런데 이번에 하신 말씀은 그 앞에서 성령님이 하시는 일과 연결되어 있어서 더 깊은 뜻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다고 하신 것은 이제 십자가에서 죽기 때문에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장례식 할 때 곡하고 애통하는 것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누군가가 죽어서 장례식을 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십자가에 죽어서 이제 이 제자들이 그 장례식 현장을 사실 다 도망하고 없었지만 몇 사람 보았죠. 그것을 볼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가 죽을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 때문에 제자들이 다시 예수님을 볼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실 것과 부활을 제자들 앞에서 참 담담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야, 내가 이제 곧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거야. 이 말씀인데, 이 말씀을 너희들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볼 것이다. 내가 죽을 거야. 부활할 거야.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아주 담담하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그 앞에서 하신 말씀, 성령에 관한 말씀이죠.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라고 하는 말씀과 모순이 되어 있어 보입니다. 그 직전에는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나를 본다 주님 말씀하신 거거든요. 이거 서로 모순되는 거 아닌가 생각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한다고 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 이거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또 말하는데 출애굽기 33장 20절에 있는 말씀인데 사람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 출애굽기 33장 20절에 나온 말씀, 모세가 한번 하나님 좀 보여주세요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야, 사람은 나를 보고 살 수가 없다고 하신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지 못하느냐? 예수님은 이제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실 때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람들은 더 이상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의 부활을 모든 사람들이 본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다 보았으면 좋은데 다 본 것이 아니었죠. 몇 사람만 보았습니다. 물론 이 고린도전서 15장 5절에서 8절에 보면 거기에 본 사람들의 이 리스트 명단이 나와 있어요. 몇 사람 아니고 몇백 명 이렇게 봤어요. 몇백 명이. 예.
오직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람들, 선택받은 사람들이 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예수님께서 자신의 이 부활을 보여주신 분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죄 용서를 받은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하셨고 모든 사람이 다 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것은 죄 용서를 받지 못하였기 때문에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죄 용서를 받은 사람들, 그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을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어디서 볼 수가 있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실 때 한 말씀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23장 10절 말씀에서 볼 수가 있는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다는 아니고 한 명이 아닌 것은 이제 이스카리옷 유다, 가룟 유다였죠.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그들의 죄를 씻어주셨기 때문에 깨끗해져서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직 죄인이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언제 우리가 볼 수 없는 하나님이 되셨습니까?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이 되신 거예요. 그러면 언제 되셨습니까? 이것은 십자가에서 죽어서 아버지께로 가실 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죄 있는 사람들이 더 이상 볼 수 없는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바울이 이것을 전해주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 이 로마서 1장 4절 말씀이 참 보면 볼수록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에요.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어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실 때 그때 예수님은 하나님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다. 이 로마서 1장 4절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예수님께서 이제 나는 죽을 것이다. 나는 부활할 것이다. 아주 담담하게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이것 참 아주 굉장히 담담하게 말할 수 없는 그런 말씀 아닙니까? 나는 죽어, 나는 부활해. 이런 식이에요. 이게 말씀하시는데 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의 죄를 용서하셨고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하신 것이었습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볼 수 없지만, 왜 하나님을 못 보듯이 볼 수 없지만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리라는 것은 제자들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건. 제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오직 제자들에게만 보여주신 이유를 이렇게 미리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한 절, 잠시 후에는 너희가 나를 못 보겠지만 잠시 후에는 너희가 나를 다시 보리라. 이건 뭐냐면 너희들 죄가 다 용서되어서 너희들은 이제 하나님을 만난다. 이런 말씀이라는 거죠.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예. 둘째, 예수님께서는 두 번째 아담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난을 보면서 슬퍼하고 근심하였지만 새 생명을 받는 큰 기쁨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는 말씀에 대해서 제자들이 이해를 못하고 있었을 때 이게 사실은 죄 용서를 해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이었는데 그걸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 먼저 이 제자들의 궁금증을 아시고 그 질문을 그냥 막으시면서 화제를 다른 내용으로 돌리셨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 아버지처럼 된다거나 너희들이 다 죄를 용서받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고 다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때 말씀하신 것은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기쁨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고 하시면서 우리가 이것을 21절에서 볼 수 있는 대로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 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하여 아이를 낳는 엄마의 비유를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아이를 낳을 때 엄마는 큰 고통을 합니다. 큰 고통이 있고 나서야 생명이 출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아이를 보고서 그 고통을 잊고 또 다시 아이를 낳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죠. 예. 그만큼 새 생명을 보는 기쁨은 큰 것입니다. 이것은 중요하지만 평범한 사실 같은데 성령님께서는 이것은 새로운 아담에 관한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아담에 관한 말씀이다. 이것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중에 이 근심한다는 말과 해산한다는 말이 있는데, 이 근심한다는 말, 리페오라는 말과 해산한다, 틱토라고 하는 그런 헬라어 말이 있는데, 이 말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이 선악을 아는 열매를 자기들 마음대로 따먹은 다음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창세기 3장 16절의 말씀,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라고 하는 말씀에서 나온 단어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내가 수고하고, 이 리페오라고 하는 단어와 자식을 낳을 것이며 틱토, 이 단어를 주님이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첫사람으로서 불순종했던 아담과 이브를 생각나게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본문 16장 21절의 말씀은 일반적인 말씀하시는 거 아니야? 왜 갑자기 해산의 비유를 말씀하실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아담과 하와가 해산의 수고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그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자기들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인류에게 고난을 가져왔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순종하셔서 십자가의 그 고난과 부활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새로운 아담으로 오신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새로운 아담으로 오셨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서 이것을 많이 말씀하였습니다. 이거 여러 곳에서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 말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5장 19절 말씀을 먼저 봅니다. 로마서 5장 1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이 말씀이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신다고 하는 말씀이고 또 더 직접적인 말씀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것은 고린도전서 15장 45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예수님을 이렇게 두 번째 아담, 새로운 아담으로 말씀하신 것은 이건 사도 바울의 독특한 해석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두 번째 아담으로 수고를 많이 하십니다. 예수님 수고 많이 하십니다. 십자가에서 큰 수고를 하십니다. 우리를 대속하기 위하여 큰 수고를 하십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말씀하신 그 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수고는, 그 근심은 예수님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당하는 수고와 근심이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그 고난을 보는 제자들도 수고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21절 말씀이에요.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이 말씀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성경 가운데 이걸 근심이라고 번역했는데 이것은 고통이나 수고라고 하는 단어가 더 잘 어울립니다. 대부분의 영어 성경에서도 고통이나 수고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경은 근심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제자들, 예수님의 고통을 보는 제자들도 그런 고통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고통 없이 예수님의 대속의 고통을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었어. 고통을 당한구나. 그렇지만 나는 즐거워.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대속의 고통을 보는 그 사람도 큰 고통을 느끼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당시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그 전에 가졌던 자기들의 생각과 욕망이 모두 십자가에 못 박히는 고통을 경험하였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신들이 처음에 예수님을 따르며 추구했던 기대들이 모두 끝나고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는 그런 기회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는 순간에 일어나야 되는 일이었지만 바로 그때 일어난 것은 아니고 며칠의 시간을 두면서 그런 일은 일어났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한순간에 바뀌는 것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고통을 보았을 때 제자들이 갑자기 확 변한 것 같지는 않고 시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때 그 근심, 고통을 경험하면서 이제는 새로운 목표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에 정말 매료되어서 뭔가 바라고 따라왔었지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그간에 하셨던 말씀들이 비로소 깨달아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세상이 보이는 것입니다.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우리가 새 사람이라는 것을 많이 강조하였습니다. 골로새서 3장 10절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새로운 사람, 거듭난 사람, 그의 제자들을 만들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이것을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고 제자들도 그것을 보고 깨닫도록 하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그것을 보는 제자들에게도 고난이 되었던 것입니다. 셋째, 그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라는 그날이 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현실이기보다는 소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부활의 기쁨을 말씀하셨습니다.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다시 만나신다. 그것은 제자들의 기쁨을 주는데 어느 누구도 빼앗을 자가 없는 그런 기쁨을 주는 것입니다. 엄청난 기쁨이 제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부활의 기쁨. 그리고 또 그 기쁨은 승리의 기쁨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극복하셨다고 하는 승리의 기쁨입니다. 또 하나는 속죄의 기쁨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아무나 볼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오직 죄 용서를 받은 제자들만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속죄의 기쁨이 있습니다. 속죄의 기쁨이 있는데, 물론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는데 어떻게 베드로가 볼 수 있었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에게 속죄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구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주신다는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주신다. 대단한 약속인데 알고 보면 여기에 더 큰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미 예수님의 마음과 제자들의 마음이 모두가 하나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23절에서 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이 묻는다, 이 에로타오라고 하는 말인데 여기서 묻는다가 또 이 구한다, 이것은 보통 ask라고 번역하는 말, 이건 아이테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것과는 어떻게 보면 다 ask 아닙니까? 묻는다, 구한다. 근데 여기서 이 너희가 아무것도 묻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이것은 질문이 없어도 모두 통한다는 것입니다. 묻지 않아요. 왜? 다 알아. 질문이 없어도 알게 돼. 다 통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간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뜻이 이렇게 일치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예수님 이름 안에서 간구하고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되어서 모든 것을 아버지께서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날인데 그런 날이 있는 것입니다. 이때 기쁨이 충만하리라고 하셨는데 주님께서 기쁨을 말씀하신 것을 보면 이 기쁨, 뭐가 생각나냐면 에덴이 생각납니다. 에덴이란 말이 기쁨이란 말이거든요. 우리는 에덴 하면 동산을 생각하죠. 예. 거기에 있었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새 에덴 동산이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다스리시는 세상이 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난과 부활은 이것을 이루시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자 사실은 모습이 아니라 목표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우리들과 뜻이 하나가 되는 세상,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으로 표현된 그 나라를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와 이 부활을 앞에 두시고 제자들에게 본문에서 보면 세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그 십자가와 부활의 큰 뜻은 첫 번째, 그걸 통하여 제자들은 속죄의 은혜를 받게 된다. 두 번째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이제 세 번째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뜻이 하나가 되어서 모든 것을 하나님 뜻대로 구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신다고 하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생각하면서 이것을 늘 기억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기도합니다. 먼저 묵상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보면 참으로 담담하게 너희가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귀한 것을 말씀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상상하면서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의 놀라운 그 사랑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으심과 부활의 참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새 사람이 된 것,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된 것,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우리의 뜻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 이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온 땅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기쁨과 평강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